안녕하세요, 이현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도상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
네, 오늘은 이 토론토가 이제 트레이드 마감 시한 얘기부터 해야겠구나.
네. 음.
트레이드 마감 시한이 내일 한국 시간으로 구월 일일 새벽 한 시까지입니다.
네.
예.
그러니까 보통 이제 메이저리그를 정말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이, 이 트레이드 데드라인이 끝날 때 요 밤 이제 새벽이잖아요.
음. 네. 네.
요때 안 주무시는 분들이 또 그렇게 많고, 또 이제 토론토 블루제이스가 지금 포스트 시즌 진출권에 있는 팀이기 때문에 또 어떤 선수를 영입하느냐 요거에 대해서 또 관심이 많이 높아진 것 같습니다.
음. 네. 음. 일단 지금 토론토의 엄청난 기세부터 얘기를 해볼게요.
네.
어제 삼십 일이었죠. 타이완 워커 영입해서 첫 경기에서 육 이닝 동안 무실점을 기록하면서 오 대 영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.
그래요. 이 워커 선수가 사실 볼넷도 조금 있었고 뭐 삼진 잘 잡아내긴 했지만 어쨌든 첫 경기 이 토론토에서의 첫인상을 무실점으로 또 마치게 되면서 아, 대륙을 잘했다 뭐 이렇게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예. 음. 네. 아, 그렇죠. 평균 자책점도 삼 점 이칠까지 떨어졌고요.
음.
그리고 오늘 테오스카 에르난데스의 끝내기 안타, 아, 승리를 거뒀죠. 육 대 오였는데 어, 진짜 짜릿했어요.
아, 음.
이게 그리칙이 류현진 경기에서 끝내기 홈런 쳤잖아요.
네.
거의 이어서 또 끝내기 안타로 승리를 하면서 사 연승, 아, 십팔 승 십사 패로 현재 아메리칸 리그 승률 팔 위이고요.
오씨, 벌써 또 사 연승이야? 네.
포스트 시즌 진출 확률 이대로라면 칠십오 퍼센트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.
음, 그렇습니다. 지금 뭐 양키스가 지금 오늘 경기 이 메츠랑 더블헤더 했잖아요.
음, 네.
<laughs> 이 메츠가 안 도와주더라고.
아,
이 더블헤더를 또 다 잡으면서 이 토론토랑 약간 격차 벌어지긴 했지만 아직까지 아메리칸 리그 이 포스트 시즌 막차를 탈 수 있는 제일 가능성이 높은 팀은 바로 토론토다.
음, 그렇죠. 음, 음,
이러다 보니까 이 전력 보강해야 되는 거 아니냐.
네. 음.
현지에서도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더라고요.
그렇죠. 뭐 지금 전력 보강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는데 오늘 엠엘비 닷컴에 흥미로운 기사가 올라왔어요.
음,
트레이드 마감 시한에 가능한 시나리오 일곱 가지에 대한 기사였는데 토론토가 두 개 항목에 이름을 올렸습니다.
음. 어, 그만큼 이제 이 트레이드 데드라인에 뜨거운 팀 중에 하나가 또 토론토다.
예. 음.
이 전력 보강이 또 필요한 팀이 바로 토론토다.
음.
이렇게 얘기가 나올 것 같은데 누구가 좀 후보로 꼽혔습니까?
음. 네, 이 기사에서 후보로 꼽힌 선수는 일단 텍사스의 우완 에이스인 랜스 린과 어, 그리고 이 에인절스의 유격수, 정말 메이저리그에서 수비 가장 잘하는 선수죠.
음, 음. 엘에이 엔젤스.
안드렐톤 시몬스가 꼽혔습니다. 예.
음, 뭐 일단 이 랜스 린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 토론토 블루제이스 선발진이 좀 약한, 아직까지 워커 선수를 보강을 했어도 이 류현진 선수의 이 원투펀치를 이루기에는 조금 이제 한 삼 선발, 사 선발 요 정도 급의 선수기 때문에 요런 얘기가 나오는 것 같아요.
음. 음. 네. 음. 그렇죠. 음. 그렇죠. 확실한 이 류현진 선수와 원투펀치를 이룰 만한 확실한 선발을 영입해야 된다. 뭐 이렇게 보고 있는 것 같고요.
음,
실제로도 토론토가 관심을 보였다고 합니다.
음,
어, 서른세 살의 우완 투수이고요. 지난해 텍사스로 가서 완전히 각성에 성공했죠.
음.
네.
지난해 성적은 십육 승 십일 패, 이백 이닝 넘겼고 평균 자책점도 삼 점 육칠, 굉장히 좋았습니다.
음. 그래, 이 선수가 사실 류현진 선수, 우완 투수 버전 류현진이다, 뭐 이런 얘기가 굉장히 많았었잖아요.
네. 음. 네.
예전에 이제 세인트루이스에 있을 때에는 이제 또 이 팔꿈치 수술도 받고 이제 텍사스로 넘어왔는데 정말 최고의 활약을 펼쳐주고 있고 그 활약이 올 시즌에도 또 이어지고 있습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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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재까지 성적이 사 승 일 패, 오십일 점 일 이닝 동안 평균 자책점이 일 점 구삼밖에 되지 않습니다.
음.
예.
그러니까 이게 올 시즌은 굉장히 이제 투수들의 투구수가 짧게, 이 선발 투수들의 짜- 이 투구수를 짧게 던지는 게 좀 이 보편적인데, 이 린 선수 같은 경우에는 항상 이 백구 이상씩을 좀 던져주면서 어, 텍사스 에이스 역할을 좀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 네. 음. 네, 그래서 이제 류현진 선수랑 원투펀치를 이루게 된다면 이 포스트 시즌이 확대되면서 첫 라운드가 어, 삼 판 이 선승제잖아요.
음,
이런 상황에서 류현진 딱, 랜스 린 딱 이렇게 두 경기를 잡아주면 얼마나 이기기 편해지겠습니까?
음,
단기전에서는 역시 원투펀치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.
네,
그래서 좀 대가가 세더라도 랜스린을 데려와야 된다. 그리고 랜스린의 또 다른 장점, 내년에도 팔백만 달러라는 적은 가격에 쓸 수가 있다는 거.
음, 음.
예, 이랬을 때, 어, 류현진 선수랑 시너지 효과가 내년까지 이어진다는 거죠.
그렇습니다.
네.
그러니까 텍사스가 사실 올 시즌에 새 구장 열면서 좀 포스트 시즌에 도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사실 올 시즌 성적이 십이 승 이십일 패, 이미 포스트 시즌 진출과는 좀 멀어진 상황이고 이제 어, 이 좀 잘하는 선수들, 뭐 예를 들어서 조이갈로라든지 아니면 랜스린이라든지 이런 선수들을 이제 트레이드로 보내야 하는 그런 상황인데 사실 이 린 선수를 영입하려면 방금 전에 이제 이현우 기자 얘기했던 것처럼 대가가 좀 클 것 같더라고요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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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죠. 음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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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학 대가가 좀 큰데 일단 뭐 네이트 피어슨부터 해서 그 위로 이미 메이저리그에 올라온 선수들은 노터치죠.
음,
그러니까 그거 말고 이제 그 밑에 있는 유망주들을 열어주는 시나리오를 현지에서는 그리고 있는데 사실 랜스린을 노리는 팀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
음, 그래요.
뭐 샌디에고 파드리스가 가장 대표적이고 뭐 화이트삭스 얘기도 나오고 있고 미네소타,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워낙 많은 팀들이 노리고 있기 때문에 영입할 수 있을지는 좀 의문이긴 해요.
음. 네. 음, 그러니까 사실 이 지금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, 뭐 포스트 시즌 가면 뭐 물론 좋지만 이 포스트 시즌 반드시 가야 된다 뭐 요런 입장은 아니잖아요.
음. 네. 음. 네.
근데 다른 뭐 샌디에고라든지 화이트삭스, 미네소타 요런 팀들은 진짜 포스트 시즌 진출에 대한 열망이 강하기 때문에 이 영입 경쟁에서 이 출혈, 유망주 출혈이 너무 심하다면 좀 이 경쟁에서 밀릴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.
음. 음. 그래도 좀 희망적인 부분이 있다고 한다면은 샌디에고를 제외한 나머지 팀들은 조금씩 이제 랜스린을 포기하고 있는 분위기에서 토론토는 여전히 관심이 남아있다라고 하는 거는 협상이 어느 정도 이 카드가 맞다는 거죠.
음,
어떤 대가가 나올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관심을 갖고 있고 제 생각에는 어 뭐 불펜도 약하고 사실 토론토 내야 수비도 너무 엉망인데 포스트 시즌 진출까지 생각하고 봤을 때는 류현진랑 보조, 류현진 선수랑 보조를 맞춰줄 원투펀치가 가장 단기간에는 전력을 상승시킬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
음, 음. 그래요. 아, 그러니까 지금 순간에 있어서 가장 전력 상승 효과가 뛰어난 게 바로 이제 선발 영입이고 그 중에 제일 좋은 지금 매물이 아마 랜스 린이다.
음, 음, 네, 음, 음.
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.
그리고 현지에서도 그렇게 생각을 해서 아무래도 랜스린을 후보에 올린 것 같고요.
음.
자, 그 다음 선수 얘기를 해봐야겠죠. 안드렐톤 시몬스.
음, 그래요. 이 시몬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이름은 뭐 못 들어보셨더라도 이 선수가 수비하는 거 뭐 움짤이라든지 혹은 이제 영상이라든지를 통해서 접해보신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아요.
음, 네, 음, 음, 네,
이 메이저리그 이 명실상부 최고의 유격수 수비를 가진 선수인데 사실 요 선수가 이 토론토의 이 영입 후보로 꼽힌다?
음, 음,
아니 그럼 보비셋은 어떻게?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있겠습니다.
음. 만약에 시몬스가 유격수로 가게 되면 일단 시몬스는 올해까지만 쓸 수 있습니다.
아, 올해 끝나고 에프에이다?
반년, 반년도 안 남았어요. 바로 에프에이인 선수인데 단기간에 전력을 끌어올릴 수 있고 또 그만큼 대가가 쌀, 쌀 거기 때문에 영입 후보로 거론이 되는 거고요.
음. 네.
그랬을 때는 올 시즌만이던 뭐 어쨌든 간에 보비셋이 삼 루로 가는 방법이 있겠죠. 예.
음.
보비셋이 원래는 유격수이지만 사실 유격수 수비가 엄청 좋은 편은 아니기 때문에 그 평균 수준이기 때문에 근데 또 삼 루수로 가면은 삼 루 수비는 상급일 거란 말이죠.
그냥 뭐 평균 수준? 음. 네.
보통 유격수들이 그랬으니까 이런 식으로 포지션 조정을 잠깐 할 수 있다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
음. 그렇습니다. 이 시몬스 선수 얘기가 나오는 이유, 결국에는 이 토론토의 내야 수비, 뭐 나, 많은 분들이 류현진 선수 경기 보시면서 불안불안하고 저놈 저거 봐라.
음, 음, 음. 예.
특히 계모 선수, <laughs> 효모 선수 이렇게 얘기를 들으셨을 텐데 이 시...
아, 예. 특히 지난 경기에서 트래비스 쇼의 그 실책 때문에 어, 더 불안해 보이죠, 사실.
네. 네. 그래. 이 트래비스 쇼 아빠가 또 제프 쇼 아니겠습니까?
예. 아, 그렇죠.
이 한국인 선수들한테 왜 이러는 거야?
어,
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는데 이 시몬스 영입함으로써 얻게 될 수 있는 효과 뭐가 있습니까?
네. 일단 토론토 내야 수비의 안정이죠.
음.
뭐 비지오 선수가 이루수로서 상급 수비수는 아니지만 어느 정도 제 몫은 할 수 있는 선수잖아요.
그렇죠.
거기다가 보비샷도 삼 루로 가게 됐을 경우에는 삼 루수로서는 제 몫을 할 수 있는데 유격수 수비가 엄청 강해지게 되겠죠.
음. 아, 그래요.
이랬을 때는 류현진은 땅볼 비율이 굉장히 높은 선수이고 맞춰 잡는 선수이잖아요.
음.
근데 내야 수비가 강해졌을 때 류현진 성적에도 도움이 되고 류현진뿐만이 아니라 토론토의 모든 투수들이 조금씩 효과를 얻게 되겠죠.
어, 그렇습니다.
음,
그러니까 지금 이 토론토의 내야가 이 우타자가 잡아당겼을 때 유격수 방면 혹은 이제 삼루수 방면으로 빠지는 공들이 꽤 많이 있잖아요.
네. 음, 그렇죠.
요거를 이제 시몬스가 딱 들어오면 이 보비셋도 삼루수로 갈 수 있고 수비가 좀 강화되는 효과가 있지 않을까.
음. 아유, 시몬스면 진짜 시몬스 다들 아시잖아요.
네.
그 말도 안 되는 수비를 펼쳤는데 올해도 이 유지알이라고 하죠.
네.
수비를 통한 이 실점 억제 기여도가 백오십 경기 기준으로 했을 때 이십 점 사 점, 메이저리그 일 위입니다.
야, 씨.
예.
요게 그러면은 수비로만 이십 점을 막을 수 있다. 그러니까 풀 시즌으로 봤을 때는.
그렇죠. 풀 시즌을 뛴다고 했을 때 이십 점을 그냥 혼자 힘으로 막아내는 유격수가 있다? 이거 진짜 엄청난 도움이 되겠죠?
그래요.
네.
그러니까 이게 이 정말 수비가 훌륭한 유격수의 효과는 이 단순히 그냥 유격수 자리에만 국한되지 않는다는 게 이 올 시즌 케이비오 롯데자이언츠를 보면 이제 딕슨 마차도 선수가 왔잖아요.
음. 음. 네. 음.
요 선수가 오모로 따, 오모로 인해서 이 내야 수비도 전체적으로 좀 안정이 되고 이 롯데자이언츠의 실책수가 확 줄어들지 않았습니까?
네.
시몬스는 확실한 이 수비에서의 도움이 될 것 같다 생각이 좀 듭니다.
음. 그래서 어쨌든 이 두 선수가 가장 현재로서는 유력하게 거론되는 토론토에 올 수 있는 선수들인데요.
음.
둘 다 영입하면 진짜 더 바랄 게 없고 둘 중 한 명만 영입하게 되더라도 토론토의 올 시즌 정말 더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아요.
어, 그렇습니다.
음.
근데 이 뭐 댓글에서도 많은 분들이 좀 궁금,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, 아니 불펜 영입은 안 하나 얘네?
음. 네. 아, 불펜이 사실은 이 contender 팀이 아닐 경우에는, 그러니까 포스트시즌 진출 확률 팀이 아닌 경우에는 이미 다 망가져 있어요.
네. <laughs>
그러니까 데려올 수 있는 팀이 없는 거야.
아,
약팀에 불펜만 잘한다?
아,
이런 팀이 있으면 좋죠. 뭐 샌디에고 파드리스가 그런 케이스가 될 수도 있었겠지만 샌디에고 엄청 잘하고 있거든요.
예전에, 네. 그치.
근데 약팀을 아무리 뒤져봐도 데려올 만한 불펜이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트레이드 매물 자체가 모든 기사에서 불펜은 잘 언급이 안 되고 있어요.
아, 어, 그러네, 그러네.
예.
뭐 예를 들어서 지금 뭐 이 캔자스시티의 이 로젠탈 선수는 이미 트레이드가 됐고, 뭐 홀랜드 선수는 조금 불안불안하기 때문에,
음. 그렇죠. 왜 벌써 트레이드가 됐을까를 생각해보면 간단해요.
음, 없으니까.
매물이 그거밖에 없었기 때문에 그만큼 잽싸게 쳐, 채 간 거죠. 네.
그렇습니다. 뭐 불펜 보강과 관련된 이야기는 아, 조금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는 거 다 이유가 있다.
음. 음. 하지만 불펜을 보강하면 정말 좋을 것 같다.
좀 편하게 좀 보고 싶어서.
에, 그래서 어쨌든 이런 얘기가 나온 것 자체가 저희가 국뽕 빼고 얘기를 하더라도 류현진 선수 영입 효과라는 얘기가 현지에서도 많이 나오고 있어요.
네. 음. 그래요.
류현진을 영입하면서 올 시즌부터 달린다, 이런 시그널을 토론토 선수단한테 심어줬고, 또 류현진이 정말 결정적인 순간에 연패를 끊는 스타퍼 역할을 하면서 그때부터 토론토의 상승세가 시작이 됐거든요.
음. 그렇죠.
류현진 선수의 반등과 함께 그런 이런 기세가 만들어지고, 또 이 투수 쪽에서 류현진이 있다면 야수 쪽 이 베테랑은 그리칙인데 그리칙도 제 역할을 잘해주면서 이 두 선수의 시너지 효과가 토론토의 상승세를 이끈 것 같습니다.
음. 그래요. 이 류현진 선수 에프에이 첫 해부터 이 토론토의 가을야구 진출을 또 이끌게 된다면 이 성공적인 에프에이라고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, 이 그동안 또 이 한국인 에프에이 선수들의 이 잔혹사가 또 있지 않았습니까?
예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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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첫 해는 다 못했어요. 추신수 선수가 지금은 뭐 돈값을 했다는 평가도 받고 있지만 첫 해, 두 번째 생각하면 박찬호 선수도 그랬고 류현진 선수가 좋은 선례를 남기고 있는 것 같습니다.
그니까. 그렇습니다.
예.
네.
그래서 뭐 여러분들의 의견이 궁금합니다. 뭐 시몬스 영입이라던가 랜스 린 영입에 대해서 많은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
음.
좋아요와 구독도 재밌게 보셨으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